그 다음에 여러분들 다 숙제로 캐릭터 분석글을 작성했으니까 한 번씩 돌려보면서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얘기해보고, 대본들 보면서 그러면 이 해석법으로 이 대사는 어떻게 분석했어? 라고 뭐 그런 식으로 나눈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 상황을 파악한 거야. 아하! 아하! 너 아내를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아내를 정말 좋아하나 보네. 이렇게 친구.
어부터 해볼게.
어?
어? 누구시더라?
기억상실? 머리를 부딪혀서?
이거 죄송하네요. 하도 얼굴 보기 힘들어서. 문병도 안 온 나쁜 놈은 기억에서 희미하네.
그냥 형, 우리 맨 처음에 커튼 내려줄래요?
그러게. 뭔가
누나 약간만 뒤로. 자, 이거 어때요?
좋아, 좋아.
오,
이거 간지나, 이거 간지나.
앞으로 나와봐.
자, 이러고 나와보라고요?
앞으로 나와 있어.
귀여워 보이는데요?
근데 애초에 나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나와 있을게요.
귀엽다.
너무 떨려요. 사람들 앞에서 공연한다는 게 대학교 들어와서 처음이기도 하고 준비를 되게 열심히 했는데 그걸 다 보여줄 수 있을지 걱정이 조금 돼요. 희진이는?
저도 실감이 진짜 하나도 안 나는데 여기 들어오니까 조금 떨리는 것 같기도 하고 떨리는 마음이 큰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듣기로 에이바에서 처음으로 하는 라이브 더빙이라고 해서 또 많이 열심히 하기도 했고 여기서 실망시켜드리면 안 된다라는 생각도 하면서 되게 열심히 그리고 성심성의껏 준비했기 때문에 준비했습니다.
재훈이가 참 고마웠던 것 같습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재훈이가 그래도 처음인데, 아니 처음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안 해봤는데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잘 돌봐주기도 해서 재훈이를 골랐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같은 팀원 중에서 이제 계속 강의실을 빌려주고 주기적으로 이제 기자재를 좀 관리해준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가 가장 너무 고맙네요.
실명 언급이 안 되나요?
안 돼요. 아, 해도 돼요?
아, 네, 해도 돼요.
연재야 고맙다.
<laughs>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라이브 더빙 잘하자는 의미에서 파이팅 한번 하고 끝낼게요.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떨려요.
네. 와, 말해봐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니, 완전 괜찮아요, 여기. 서 있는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안녕.
공연 시간은 대략 1시간으로 예상하시면 됩니다. 에이바 공식 에디트 부원들이 기획부터 연기까지 전부 다 준비했으니까요.
기분 나쁠 땐 거울을 보면서 이 포즈를 따라해보세요.
진행과 여러분의 집중을 위해서 핸드폰은 반드시
좋아, 꼬마야. 킹핀이 부하들을 잔뜩 보낼 텐데 인정사정 안 봐주는 악당놈들을 너 혼자 다 상대할 수 있겠어?
사실 누구랑 싸워본 적도 없어요.
기습이다!
총알 피하면서 해킹할 수 있어?
뭘 한다고?
보여줘! 네 스스로 날렵하게 움직일 수 있어?
폭력을 쓰고 느끼는 죄책감을 스스로 잘 다스릴 자신이 있나?
숙모한테 데이트앱 깔아줄 수 있어? 가끔씩 바람 쐬러 갔다 오게.
맛있는 파이 냄새 나면 둥둥 떠다닐 수 있어?
뭐?
강해질 수 있어? 가차없이 냉철하게.
글쎄 되겠지.
초능력은?
투지를 보여봐.
무엇보다 수많은 난관에 부딪혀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
스파이더맨은 쓰러져도 언제든 다시 일어나야 해.
한계라는 포기해서는 안 돼. 힘내, 마일스.
가라, 마일스.
일어나, 할 수 있어.
일어나!
마일스, 일어나.
미나, 괜찮아. 아픈 건 처음에만 그렇더라. 조금만 참자, 미나. 그러면 건강한 몸을 얻을 수 있어. 내가 곁에 있어. 그러니까.
아이고야, 실패했네. 몸이 무너져버렸잖아. 역시 짐승은 짐승일 뿐인 걸까? 인간보다 강하는 건 쉬워도 본능이 강한 만큼 저주도 강하게 나타나네. 영혼을 응축하는 방법부터 다시 생각해야겠어. 귀중한 실험 결과 고마워, 형씨.
응? 어째서? 어째서? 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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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 미나?
어라? 부서져버렸네. 사랑의 힘은 다 줬나보나, 유나.
어째서? 어째서? 어째서?
거야.
오늘 하루 의미 없지 않았어. 이대로 시간이 멈췄으면 할 정도로 근사한 하루였어. 고마워. 쇼핑하고 밤에 학교를 탐험하고 남자애가 바래다주는 길은 이렇게나 별이 반짝거리는구나.
쓸쓸해서 그런지 주고받는 말이 따뜻하다. 유난히 네가 가깝게 느껴져. 와타리의 대역이든 뭐든 상관없어. 이대로 계속. 난 그 눈물의 이유를 물을 수 없었다.
저희 나와서 포토타임 가질 건데 자유롭게 사진 찍으셔도 되고요. 저희 초상권 없으니까 아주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은지 뭔데?
울지마!
자, 여러분 제가 에이바 하면은 화이팅으로 한번 큰 목소리 한번 외쳐주기 바래요. 자, 다른 분들 계시니까 딱 이번만 큰 목소리 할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에이바. 하나, 아, 씨발. 에이바!